주로 아침에 산책을 합니다. 찬바람을 뚫고 한 시간 동안 걸으면 기분이 상쾌해지거든요. 체온이 올라가니 몸도 따뜻해지고요. 그런 느낌이 좋아 한 발짝 한 발짝 천천히 걸으며 조깅 코스를 밟습니다. 저는요, 행동이 막 재빠르지 않아요. 빨리 움직이는 다람쥐, 비버, 쥐 같은 설치류가 되고 싶지만 전 나무늘보입니다. 급한 상황이 없다 보니까 행동이 점점 느려지는 것 같아요. 나무늘보는요, 나무와 느림보의 합성어라고 하네요. 근육량이 적기 때문에 움직임이 느리다고 하는데 딱 저라고 생각합니다. 나무에 매달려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기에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방향으로 진화했다고 해요. 있죠. 치타가 전력 질주할 때 백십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나무늘보는요, 전력 질주하면 이백 미터래요. 치타보다 약 오백 배 정도 느리다고 합니다. 드물게 빠르게 움직일 때가 있는데요. 바로 물에 빠졌을 때 재빨리 움직인다고 해요. 거북이도 물속에는 빠르게 헤엄친다는데, 음, 느림보들은 환경이 바뀌면 행동이 빨라지나 봅니다. 저도요, 유독 파이브지급 속도로 빨라질 때가 있는데요. 핸드폰이 떨어질 때 저도 몰랐던 반사신경이 발휘됩니다. 어떤 일에 대해 무의식 중에 행동하는 걸 반사신경이라고 하잖아요. 어제는요, 마트 계산대 앞에서 주머니에서 떨어지는 핸드폰을 발로 찼습니다. 핸드폰이 주머니에서 벗어난 순간을 알아채고 본능적으로 발로 차버렸던 거죠. 그랬더니 케이스와 핸드폰이 분리돼서 바닥에 널브러지더라고요. 다행히 액정은 무사했죠. 액정이 깨지면 제 멘탈도 깨지거든요. 헛발질 할 뻔했는데도 제 왼쪽 발은 발목 높이에서 핸드폰을 탁 쳤고 그 덕에 액정 갈려고 대리점 안 가도 돼, 수리비용도 묻지 않아도 됐습니다. 떨어진 핸드폰을 주울 때, 음, 스스로 놀라면서 나무늘보인 내가 어떻게 이렇게 빠를 수가 있지? 생각했었어요.
아마 첫째, 핸드폰이 떨어지면 액정이 산산조각 날 수 있다. 둘째, 실리콘 케이스만 끼우고 액정 보호 필름이나 강화 유리도 안 붙인 상태라서 그냥 떨어지면 큰일이다. 셋째, 그러면 떨어지는 힘을 분산시켜야 된다. 넷째, 낮은 곳에서 핸드폰이 떨어지면 액정 깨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다섯째, 액정이 깨지면 수리하거나 다른 폰으로 사야 된다. 그럼 돈 들고 시간을 써야 한다. 이런 생각의 순서가 제 무의식에 잠들어 있었던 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차버렸던 거죠. 조화로운 일상생활에서 뭔가 신경 쓰이는 일이 생기면 괜히 예민해지는 저거든요. 그래서 간만에 재빨랐었네요. 어제만큼은 치타가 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핸드폰을 어찌나 제대로 찾는지 왼쪽 엄지발가락에 멍이 들어있더라고요. 뛰어난 반사신경 덕분에 며칠 동안 좀 아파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재빨라지는 순간이 있을까요?